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정격전류가 이십 암페어고 이십오 암페어인 전동기와 정격전류가 십 암페어인 전열기 여섯 대에 전기를 공급하는 이백 볼트 단상저압 간선에는 정격전류 몇 암페어의 과전류 차단기를 시설해야 되는가? 자, 일단 전동기 전류를 한번 보자면은 이십오 암페어가 있고 또 이십 암페어죠. 두 개 더하면 이제 사십오가 되죠. 그리고 전열기는 이제 십 암페어짜리 여섯 대래요. 그럼 육십 암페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문제 되게 괜찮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법령을 이용해서 계산 문제를 푼 거잖아요. 자, 보시면은 뭐 이게 법령 사항이에요. 이런 것들이. 근데 다만 저압 옥내 간선, 간선의 전동기 등에 접속되는 경우에는 그 전동기 등의 정격전류 합계의 세 배의 다른 전기 사용 기구, 이게 여기서는 전열기죠. 전열기의 정격전류의 합계를 가산한 값 이하인 정격전류의 것을 사용할 수 있다죠. 자, 전동기의 세 배. 일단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요거 사십오죠. 사십오죠. 세 배 하고 요 전열기를 더한 거죠. 그리고 육십이죠. 이게 이제 과전류 차단기 전류보다 낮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 백삼십오고 이거 육십이고 그럼 백구십오죠. 결국에는 이게 정답이 되는 것이죠. 과전류 차단기 전류는 백구십오보다 이제 커야 되는 거죠. 여기서 큰 게 뭐가 있죠? 일 번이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문제 다시 말하지만 좀 괜찮았다고 봅니다.